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주말이죠. 금요일 저녁부터 해서 어, 있는 이 축구 승무패 토토 육십오 회차 최종픽과 독식픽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독식픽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이변 위주로 가져가는 이변 위주의 픽이고요. 어, 제가 평균적으로 여덟 개에서 열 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멤버십 관련해서는 단톡방 참여나 배팅 내역이 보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이 금요일날 경기가 있기 때문에, 어, 금요일날 오-, 영상을 올릴 수가 없고, 올리려면 제가 목요일날 올려야 되는데 내일 또 회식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어, 회식이 있기 때문에 오늘 좀 급하게 영상 촬영을 좀 하게 됐고요. 어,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지금 이 지금까지 월드컵이 시작하고 나서 이변이 좀 어느 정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초점으로 맞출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 경기를 치르지 않은 팀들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러한 부분까지도, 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기를 보고 나서, 경기가 끝나고 나서의, 첫 경기가 끝나고 나서의 좀 결과들이 좀 배팅하는 부분들도, 어, 달라질 수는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카타르 대 세네갈. 지금 카타르가, 어, 지금 좀 월드컵 개최국인데도 불구하고 세네갈 쪽으로 좀 많이 몰렸죠. 세네갈이 첫 경기 때 보여줬었던 모습들이 좋았었고, 반대로, 어, 카타르 같은 경우에는 첫 경기 때 보여줬었던 모습들이, 어, 너무나도 좀 무기력한 모습들도 많았었고, 경기적인 부분들도 좀 아쉬웠던 부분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개최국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경기력은 세네갈 쪽이 좀 앞서곤 있어요. 카타르가 어, 최근에 드-, 보여주는 경기력이 굉장히 좋지 않아서, 어, 사실은 세네갈이 더 보여준 모습들이 좋기 때문에 세네갈 쪽을 생각을 했었지만, 어, 저는 좀 이 개최국이라는 점에 있어서 이 연패까지는 안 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고요. 어, 하지만, 어, 이 세네갈도 이 경기력에선 앞서기 때문에, 어, 최종에서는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무승부에 더 중점을 두고 있어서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네덜, 아, 네덜란드 대 에콰도르. 어, 저는 에콰도르의 전력이 나쁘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 좋은 선수진도 분명히 보유하고 있고, 네덜란드가 지난 경기 승리하긴 했었지만 후반 좀 막판에 좀 득점이 나왔었다라는 부분들은, 어, 네덜란드의 전력 자체도, 어, 그 정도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기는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승부에 조금 더 중점을 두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콰도르의 모습들도 저는 괜찮은 부분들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덜란드가 지난 경기 때처럼 고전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에, 최종에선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어, 독식에서는 그래도 네덜란드가 확실히 유리해 보이는 경기이긴 하죠. 배당도 낮게 책정이 된 경기라서 어, 독식에서는 승까지 받쳐서 승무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경기입니다. 잉글랜드 대 미국. 어, 미국은 지난 경기 때 좀 기대를 했었는데 어, 좀 이 어떻게 보면 미국이 지금 황금 세대라고 볼 정도의 어, 지금까지의 전력 중에서는 좀 가장 좋은 어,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미국이 좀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를 잡게 되면 이 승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확실히 이 경기를 잡고자 하는 의지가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팀 다 동기부여가 높다면 어, 경기적인 부분에서 잉글랜드와 지난 경기 때처럼 모습을 보여준다면 어, 지금 그리고 또 미국이 수비적으로는 단단하다라고 보긴 좀 어렵기 때문에 어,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입니다. 튀니지 대 호주의 경기고요. 어, 저는 좀 이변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튀니지가 지난 경기 때 어, 좀 덴마크 상대로 어쨌든 좀 어떻게 보면은 이변이라고 볼 수도 있, 아, 폴란드죠. 어쨌든 어, 이변이라도 볼 수 있을 정도의 좀 모습을 보여주긴 했었지만 어, 그래도 저는 이 튀니지가 보여주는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생각보다는 저는 기대를 했었는데 아쉬웠던 부분들도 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호주의 전력이 지금 강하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제공권에서의 한 방은 분명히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 경기는 오히려 호주가 막아내고 역습으로 나아간다면 또는 이 세트피스나 그런 부분들을 활용한다면 어, 이 경기는 지금 월드컵 첫 경기에서 보여줬었던 이변의 특성상 완전한 역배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최종에선 단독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어, 독식에서는 아예 영 대 영의 결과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좀 무승부의 느낌도 좀 많이 드는 경기긴 해서 최종에서는 완전한 역배를 가져갔었지만 독식에서는 조금 더 안전하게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입니다. 폴란드 대 사우디아라비아의 경기고요. 어, 이 경기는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폴란드의 전력이 지금 강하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어, 사우디아라비아가 보여줬었던 모습들을 봤었을 때 어, 지난 경기 뭐 아르헨티나 상대로 승리했었고 어, 열정적으로 좀 뛰어가는 모습들이나 뭐 활-, 많은 활동량을 보여줬었던 그런 악바리 같은 그런 근성을 보여주긴 했었지만 전반전에는 아르헨티나 상대로 굉장히 밀렸었고 아르헨티나의 그 골취소의 그런 부분들이 크게 작용을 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지금 경기력을 봤었을 때 그러한 이변을 또 만들어내기에는 두 경기 연속은 좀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폴란드의 어쨌든 공격에서의 득점 한 방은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저는 폴란드가 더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경기입니다. 프랑스 대 덴마크의 경기고요. 어, 최종에서는 승무패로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프랑스가 어, 좀 어떻게 보면 아쉬운 부분들이 어, 저는 전체적으로 이 부상자가 좀 많다라는 부분들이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뭐 지난 경기 대승을 하긴 했었지만 어, 그래도 저는 덴마크의 전력이 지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밸런스적인 부분들이나 어, 전체적인 이 공격에서의 풀어나가는 그런 과정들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도 가지고는 있어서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프랑스가 덴마크에게 패배하는 결과 자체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종에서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이 두 팀의 경기 스타일을 봤었을 때 승패 방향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식에서는 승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경기입니다. 아르헨티나 대 멕시코의 경기고요. 어, 이 경기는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멕시코가 만만한 팀은 아니에요. 하지만 아르헨티나가 지난 경기 때 전반전의 경기력이 나빴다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또한 어, 지금 이 경기를 잡지 못하면 아르헨티나는 사실상 탈락에 가까워요. 메시의 마지막 월드컵에서는 어, 저는 이 멕시코가 까다로운 팀이라는 부분들은 맞지만 어, 저는 이러한 그런 동기부여적인 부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또한 이 아르헨티나가 지난 경기 때 전반전에 보여줬었던 그런 경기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 최종과 독식 모두 아르헨티나 쪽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경기입니다. 일본 대 코스타리카의 경기고요. 어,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타리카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 팀이에요, 일본이. 그리고 지난 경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일본이 지금 전력 자체나 경기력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아시아에서는 가장 어떻게 한국과 봤었을 때도 좀 어떻게 보면 가장 강한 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일본의 경기력이나 스쿼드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독일과의 경기 때 어떤 경기력을 펼쳐줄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전체적인 모습들을 봤었을 때 지금 일본이 코스타리카 상대로 어, 밀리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경기입니다. 벨기에 대 모로코. 어, 이 경기도 최종과 독식픽 모두 동일합니다. 승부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어, 벨기에가 어쨌든 이 지금 스쿼드 자체가 나쁘다라고 보긴 어렵지만 음, 최근에 보여줬었던 펜 쪽으로 좀 오히려 승 쪽으로 좀 갈 가능성이 크고 두 팀 다 공격에서의 모습들이나 수비에서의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승패 방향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종에서는 승과 패 중에서 하나를 고르자면 하, 독일이 지금 경기력은 조금 더 앞선다라고 생각은 하고는 있는데 아, 저는 지금 독일의 전력도 좀, 어, 이게 지금 엄청 강하다라고 보기 어렵고 스페인도 그러한 느낌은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좀 고민을 했었지만 그래도 이 전체적인 중원에서의 모습들이나 아니면 수비에서의 모습들에서는 좀 스페인이 조금 더 앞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종에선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승패 방향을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독식에선 반대로 어, 스페인의 단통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경기입니다. 카메룬 대 이제 세르비아. 어, 이 경기도 좀 고민이 많이 됐었던 경기긴 해요. 어, 세르비아가 경기력은 좀 앞서는 것 같은데 카메룬의 이런 이, 이 역습이나 측면에서의 그런 템포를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좀 이변의 가능성도 좀 들고요. 세르비아가 지금 최근에 월드컵 예선에서의 보여줬었던 모습들은 좀 강한 부분들도 있었긴 하지만 어, 이 정도의 투표를 받을 만큼 카메룬 상대로 앞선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최종에서는 승무패로 좀 지어보는 방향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단통으로 가져가자면, 어, 세르비아나 카메룬보다는 오히려 무승부에 어, 저는 세르비아가 유리해 보이는 경기는 맞지만 이변의 느낌도 좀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독식에선 단통이라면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입니다. 한국 대 가나. 이 경기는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가나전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요. 음, 내일 우루과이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나올지에 대해서 미지수긴 하지만 이 경기는 가나는 반드시 잡고 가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 좀 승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가나 상대로 좋았었던 기억이 많지는 않습니다. 가나가 분명히 강팀이라는 부분들은 맞지만 어쨌든 지금 이 스쿼드가 어트, 어떻게 보면 이 한국의 스쿼드가 어떻게 보면 가장 강한 스쿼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역대 한국 팀들을 봤었을 때 어쨌든 손흥민과 김민재가 있다면, 어, 받쳐주는 황의조가 어떻게 좀, 어, 좀 실력 발휘를 할지 모르겠지만, 어, 가나 정도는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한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포르투갈 대 우루과이. 어, 이 경기는 최종에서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투갈이 당연히 유리해 보이는 경기는 맞죠. 하지만 우루과이도 저는 중원이 워낙에 좋고, 어, 좀 포르투갈 상대로 중원에서의 모습들은 좀, 어, 이 우루과이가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우루과이가 어, 좀 전적이 안 좋았었다가 감독 교체 후에 전적이 지금까지의 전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포르투갈 상대로 밀리지 않는 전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포르투갈이 이, 어, 측면에서의 공격들이 어, 좀 좋은 부분들이 있지만 우루과이도 어쨌든 아라우가 건재하기 때문에 어, 충분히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에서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많은 경기들을 좀 이변을 가져갔었기 때문에 포르투갈의 단통 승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포르투갈이 친선전에서의 보여줬었던 경기력이 워낙에 좋았어서 어, 저는 우루과이의 측면도 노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식에서는 어, 정배당 어, 포르투갈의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에 대해서 최종픽과 독식픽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어, 저는 또 승무패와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